네, 지금 세계는 시간이에요. 국제 뉴스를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 김태완 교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새해 건강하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 한 해는 어떤 걸 이루고 싶으세요? 소망 있으십니까?
아, 뭐 열심히 살아야죠. 너무, 예, 국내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평범한 일상이 지속되는 거, 그게 뭐 소망입니다.
<laughs> 네. 네네네.
<laughs>
국제적인 이슈를 항상 다루시다 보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좀 편안함이 좀 왔으면 좋겠다, 평안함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아, 그런데 또 세상은 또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고요. 우리나라 국내 상황도 마찬가지고 오늘 또 이야기해야 될 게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 12월 23일 밤에 통과가 되었던 반도체 특별법.
네네.
지금 전 세계가 반도체 전쟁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 전쟁이죠. 전쟁이죠.
네.
예.
그런 와중에 우리도 내부적으로 결속력을 다지고 좀, 네, 같이 그냥 하나가 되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됐다라는 그런 또 평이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정부에 이제 들어갔을까요? 저희가 한 말이 들렸던 걸까요? 네, 네.
아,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기획재정부가 지난 연말에 국회를 통과한 반도체 특별법 개정을 다시 한번 재개정하는 안을 내놓았다.
네네네네네. 네, 네, 네.
이런 이야기, 네, 전해주시죠.
네네네네. 이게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1월 1일 날 인천국제공항 제1화물터미널에 새해 첫날 반도체 수출 선적 현장을 이렇게 방문해서 반도체 관련한 그 세액 공제율을 국제 경쟁력을 고려해서 두 자릿수까지 이상으로 높이는 방안을 곧 발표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바로 어제 반도체 관련 추가 세액 지원의 비율의 정부안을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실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내용을 보면 지난 연말 국회에서 통과되었던 그 대기업의 반도체 시설 투자에 대한 세액 공제율을 그 8%에서 15%로 올리고 중소기업의 경우는 16%에서 25%로 증가시키는데 추가로 투자한 증가분에 대한 세액 증가를 또 이렇게 포함시키면 대기업의 경우는 25%까지, 중소기업은 한 35%까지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 저희들이 반도체 관련 지원이 좀 크게 못 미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뒤늦게나마 이렇게 반도체 기술 개발과 투자를 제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반갑습니다.
네.
근데 이게 또 과정이 녹록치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국회 또 국회를 거쳐야죠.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야당에서는 조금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느냐 뭐 그런 비판도 하는데 뭐 충분히 야당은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 네.
다만 정부와 정치권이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좀 곱씹어 보면서 말씀하셨다시피 첨예한 반도체 기술 전쟁의 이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나라가 도태되지 않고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좀 대승적으로 국회에서 잘 판단할 것으로 그렇게 믿는데, 다만 이 법이라는 게 뭐 이렇게 하자 그러면 그 다음 날 뭐 딱 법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시행되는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이 법에 의한 정당한 절차와 과정을 거쳐야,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하나의 법이 만들어지는 이 과정이 여러 경로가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을 집행하는 정부가, 행정부가 그 필요성을 인식해서 새로운 입법을 국회에 요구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정부 입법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일사천리로 진행된다고 해도 여러 달이 걸리게 됩니다.
네. 음.
우선은 입법의 필요성을 인식한 그 정부 부처가 이 법안이 가능한지, 그리고 또 기존에 존재하는 법들과 충돌하는 뭐 그런 문제는 없는지 등등을 이제 정부의 법제처나 정부 내의 여러 관련 기관과 논의해서 심의를 거쳐서 국무회의에 상정을 합니다. 이래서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을 되면 그리고 나서 이 법안을 대통령의 재가를 얻어서 국회에 이제 제출을 합니다.
네. 음.
그러면 비로소 국회는 국회 내에 관련된 위원회에서 이 법안을 심의를 하고, 또 그걸 거쳐서 이제 심의가 충분히 되면 국회의 본회의에 상정을 합니다.
하고. 네. 음.
그러면 본회의에서 또 토론을 거쳐서 심의하고 최종적으로 의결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다시 이 통과된 법안을 국회에 요청했던 최초의 국회의 의결을 의뢰했던 행정부에 이송을 합니다.
음.
그러면 정부는 이 이송받은 법안을 국무회의에 다시 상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확정을 하고 관보에 게재함으로써 공포되고 발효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긴 과정이 아무리 빨라도 수개월이 걸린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미 재작년 초에 발의했던 이 법안이 뒤늦게 작년 연말에 이제 뭐 의결되긴 했는데 상당히 기대에 못 미쳤던 거기 때문에 요번에는 뭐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더라도 잘 조속하게 처리되기를 이렇게 소망을 하는데, 잠깐 여기서 제가 좀 한 말씀 드리면, 개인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정부나 정치권이 너무 바로 발밑만 이렇게 내려보면서 정책을 고민하고 이렇게 결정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좀 다급한 그런 상황을 겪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개인이나 국가나 너무 발밑만 보지 말고 조금만 눈을 들어서 고개를 들어서 더 멀리 보면서 우리 주변의 이웃이나 국제사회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이렇게 관심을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근시안적으로 반도체를 다루었다가 망한 나라가 바로 옆 나라 일본 있지 않습니까?
뭐 80년대에 반도체 하면 했었죠.
타산지석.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 타산지석을 삼아야 되고 이런 그 국가의 미래 존망이 걸린 문제에 대해서는 2인 3각 같이 하나가 되어서 같이 열심히 뛰어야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TBN 부산매거진 부산에서 방송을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체를 한번 보자라는 시각으로 지금 이 프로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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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일본의 움직임이 요즘 굉장히 빨라요. 저 회사 반도체 회사 새롭게 만드는 회사도 빠르게 이 이름을 그렇게 정했어요.
예, 예. 아, 그래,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보니까 이 소식 전해주시죠. 네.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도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니시무라 야스토시 일본 경제산업상이 내일부터 10일까지 미국을 방문해서 라이몬드 미국 상무장관하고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 강화 방안을 논의한다고 일본의 산케이 신문을 인용해서 우리 연합뉴스가 보도를 오늘 했습니다.
그러게요. 네네네. 네.
이 야스토시 경제산업상의 이번 방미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걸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가 중국의 반도체 기술이 서방의 주요 국가를 쫓아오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미국과 협력을 강화한다는 것이 그게 첫 번째 같은데요.
네.
미국은 이미 중국의 반도체 생산 기업에 대해서 미국의 첨단 반도체 장비를 이제 판매 금지를 시켰고, 또 AI 그 인공지능이나 슈퍼컴퓨터에 사용되는 반도체 수출도 중국에 대한 그 수출도 상당히 제한을 하는 조치를 이미 취하고 있는데, 여기에 일본이 적극적으로 이제 보조를 맞출 거로 보이고요.
네. 네. 네.
이미 미국하고 일본이 그 미국의 IBM과 라피더스라는 일본의 반도체 회사가 차세대 반도체 공동 개발 협약을 작년 연말에 맺었었는데, 말씀하셨다시피 이 라피더스라는 회사는 도요타나 소니 같은 일본의 대표적인 대기업 8개 기업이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작년에 설립한 아주 신생 기업입니다.
네. 네. 네, 그랬죠.
이 신생 기업이 미국 굴지의 IBM하고 협력을 해서 2027년까지 양산을 목표로 해서 2나노 반도체를 공동 개발하겠다고 지난 달 13일에 그 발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2나노라는 거는 한국과 대만이 사실은 지금 현재 치열하게 개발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건데, 미국이 이 한국과 대만과 경쟁해서 미국과 일본이 협력해서 별도의 경쟁에 뛰어든 모습이니까 우리가 뭐 소위 칩4라고 해서 협력을 하면서도 그 속에서도 또 경쟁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있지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목적은 이 기시다 총리가 방미를 해서 미일 정상회담을 할 것 같은데 그걸 준비하는 하러 간 것 같아요.
네.
외신에 따르면 이달 뭐 빠르면 이달 13일경에 기시다 일본 총리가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갖고 작년 연말에 일본 정부가 개정한 일본의 반격 능력 보유가 포함된 소위 일본 방위 그 안보 3법 개정과 관련해서 미국의 지지를 확실히 얻어내고 그리고 일본 방위력 강화와 북한의 도발에 대한 대책을 또 중국에 대한 견제에 대한 대책을 논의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좋습니다. 좋은데 그 일본의 반격 능력을 보유한다.
네네.
뭐 공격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선제 타격을 하는 거 아니라 반격 능력을 보유한다. 일단 일본은 자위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렇게 되면 자위대라 이름조차도 바뀌어야 된다는 의미가 되는 건데, 그죠?
네네네.
좀 미묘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이 반격 능력 보유라는 게 사실은 뭐 자위대도 반격을 하는데 다만 일본 영토 내에서만 하도록 그도록 이제 전수방위 개념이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작년 연말에 이제 개정한 거는 일본 영토를 벗어나더라도 이제 그렇죠.
네, 네, 내에서만, 네네, 적극적으로, 네, 네,
공격을 받으면 원점을 반격하겠다는 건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종종 말씀드리는 게 가급적이면 외교적으로 한국이 빠진 상황에서 미국하고 일본이 둘이서 뭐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좀 관심을 기울여서 좀 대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종종 드리는데 만약에 북한의 공격을 받은 일본이 북한에 대한 반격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건 북한에 대한 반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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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이런 경우에 한국과 논의하지 않고 일본이 일방적으로 반격을 하면 어떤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나 하면 남북한은 유엔에 동시에 가입한 별개의 주권 국가지만 사실은 한반도 전체를 한국의 영토로 한다는 우리 헌법의 특수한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북한에 대해서 반격을 하면 우리 헌법에 대해 입각하면 우리 영토에 대한 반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미묘한 곤란한 사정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우리 영토 침범하는 거 반격인 거죠. 아, 그렇지, 그렇겠네요.
그래서 좀 형식적이지만 한미일이 일본이 반격하는 능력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명분이 좀 적다 하더라도 북한에 대한 반격일 경우에는
네, 음, 네, 네, 음,
한국 헌법을 우방으로서 미국과 일본이 존중한다면 적어도 한국과 협의하고 한국의 동의를 얻은 연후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외교적인 합의가 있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음, 음, 어때요? 음,
그것이 이제 우리 통일에 대한 명분을 쌓는 것이죠. 북한은 국가와 국가의 연합이 아니라 하나였던 국가가 특수한 상황에서 나뉘었기 때문에 통일되는 게 당연하다는 그런 국제사회의 어떤 그 명분을 쌓는 데서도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자, 간단하게 한 말씀, 이것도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지난해 말이었죠.
네네.
네, 우리나라가 고체 로켓 발사 시험에 성공했어요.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네네네. 그 저기 뭐 그 UFO처럼 예, 우리가 관심이 많았었죠.
네. 다 사진들, 네, 올라갔다가 중국에서도 뭐 난리가 나고 막 그랬다는데, 네.
맞습니다. 예, 예. 이게 30일 저녁에 이제 밤하늘에 이제 신비한 불빛이 많이 회자가 되는데 이 군사 목적의 이 탄도 미사일이든지 아니면 민간 목적의 인공위성이든지 간에 이거를 추진하는 로켓의 연료는 액체 연료하고 고체 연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경제 기술적인 문제 이외에도 액체 연료의 경우에는 이제 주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한 번 주입하면 일정 시간 내에 발사를 해야 된답니다.
음. 네.
반드시. 그래서 이게 이제 군사 목적으로 사용할 때는 상당히 이렇게 좀 은밀성을 보장하기가 힘들어서 이 단점으로 꼽히는데 이 고체 연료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아, 네. 음. 음.
그래서 고체 연료 로켓을 가지고 있게 되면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가 주변 국가에 상당히 이제 긴장을 주게 되는데 최근에 북한이 여러 차례 이제 미사일 발사 실험, 시험, 테스트나 뭐 그런 명분을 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고체 연료 시험이 포함됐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이거를 공식적으로 고체 연료 로켓에 이제 성공했다 하는 이것을 이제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제 국제사회가 관심을 갖는데 이 이제 군사위성이나 군사기술이나 이제 민간 위성이나 이 로켓 기술은 서로 왔다 갔다 호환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관심을 더 갖는 거고 또 이 고체 로켓을 성공시킨 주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공위성이나 우리나라 로켓의 어떤 개발 주체가 항우연인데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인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국방부였거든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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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북한뿐만이 아니라 중국이나 일본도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런 우주 개발 능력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제 국제사회에서 경쟁이 치열한데 우리나라도 거기에 한 걸음 이제 동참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동의대학교 김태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부산교통방송입니다.
기억하세요. 결핵 퇴치 1, 2, 3. OECD 국가.